네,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clears throat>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로 시작하겠습니다. 넉넉하고 풍성한 한가위, 여러분들 건강과 함께 즐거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명절을 보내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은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 우리 지부장님들 뭐하나, 지부장님 뭐하나, 지금 제가 그 역할 분담 조직적으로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냐 하는 그 제가 제안을 좀 하는 겁니다. 제가 뭐 따지거나 뭐 <laughs> 이런 게 아니고, KBS는 서울 지부장이 맞고, 예를 들면은 국회는 경기도 지부장이 맞는 게 어떠냐, 이런 내 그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왜 그러냐 하면은, 제가 그 우리 장교 생활을 하면 약간 그 권위의식을 좀 자기 권위를 자기가 지켜야 돼. 그러면 그와 마찬가지로 그 일본의 그 일본군들은 말이죠. 소위만 돼, 장교만 돼도 소위만 돼도 사병들 앞에 잘 나타나질 않았어요. 화장실에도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를 정도로 권위의식이 잘 얼굴이 안 나올 정도로 보여줄 정도, 우리 소대장님 어떻게 생긴지 궁금할 정도로, 예를 들어서 그 일본군들은 장교들이 사병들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권위의식이 굉장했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뭐 요즘은 현대 시대니까 그렇게 독재, 뭐 그 전체 군주 시대는 아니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최소한도 장교는 조금 권위가 있어야 돼. 권위가 없으면은 이게 씨알이 안 맥혀요, 한마디로. 그리고 특히 그 우리 조직에 그 회장 그러면 장군급인데, 장군급이 말이죠. 앞장서 가지고 막 나가서 막 그 연설하고 하는 거, 그렇게 그 좀 그 가치가 조직에, 우리 월남전 참전자회라는 그 조직의 가치가 상당히 떨어지는, 어떻게 보면은 적극적으로 하는 건 좋은데, 조직의 그 조직력이라 할 조직이 좀 강한 조직으로 안 보여요. 그 강한 조직은 말이죠. 그 지휘관이 잘 나타나지 않고 얼굴도 안 보이고, 우리가 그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말이죠. 조폭들도 말이죠. 우리 해운대 뭐 20세기, 부산에는 20세기 마우마우 아직도 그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그 조직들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칠성파 그대로 있는데, 우리도 어릴 때 그 보면은 그 조직의 두목은 말이죠. 얼굴 보기 힘들어요. 어떻게 생긴지 잘 얼굴 알지도 못해. 밑에 그 조직에서는 조직의 두목이 누군지를 잘 모릅니다.
그렇게 아주 그 신비한 그 존재인데, 우리 월참의 그 회장은 좀 신비성이 많이 떨어지지 않냐. 직접 뭐 KBS도 앞에가 직접 나서서 말이야 막 이렇게 하고 말이지. 그렇게 하는 거, 그건 사실은 그 별로 그렇게 좋은 게 한 번, 두 번쯤 좋은데, 계속해서 그러면은 저 조직은 뭐 회장밖에 없나, 간부들도 없나, 조직이야 저기 뭐 개인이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뭐 몇만 명을 거느리는 조직에 말이죠. 그 지부장들도 있고 국장들도 있고 뭐 부장들도 있고 말이지, 뭐 부회장들, 뭐 이사들 엄청 많은데, 그 항상 그 중앙회장이 앞장선다 그러면은 그거는 일을 할 수가 없어. 큰 일을 못 해. 어느 한 가지를 하는 데는 좋은데 조직적으로 모든 일을 해나가는 데서는 크게 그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그 월참에 우리 이제 이하준 회장님은 이제 조금 <clears throat> 뒤로 물러서시고 우리 지부장님들이 나서야 돼. 지부장님들이 나서 가지고 KBS 같은 데는 우리 지부장님 뭐 서울, 예를 들어서 뭐 서울 지부장이 나서 가지고 말이죠. 그 KBS 사장 상대할 정도가 돼야 돼. 그리고 그 지부장도 말이죠. 직접 좀 권위 있게 나서지 않고 지회장들이나 말이죠. 그 국장들 저기 뭐야 그 사무총장 이렇게 시켜서 해야 돼요. 지부장만 해도 상당히 그 권위가 있어야 되고 높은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가 서울시 지부장, 뭐 또 경기도 지부장 그러면은 굉장히 권위가 있어야 돼요. 우리 회장보다 더 권위가 있을 정도로 돼야 돼요. 그러면은 밑에 사람들이 다 잘 떠받쳐줘야 돼. 누가 떠받쳐줘야 돼? 지회장들이 떠받쳐줘야 돼. 지부장님 가만히 계십시오. 우리들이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부장들 자기들끼리 회의해가지고 막 지부장단 회의, 또 회장도 그 총무도 저들끼리 말이야 만들어가지고, 응? 거기서 말이야, 야, 돌아가면서 오늘은 말이야, 이번 월요일은 누가 하고 화요일은 누가 하고 수요일은 누가 하고 목요일 금요일 돌아가면서 우리가 어느 지부에서 어느 지회에서 어디 하고 말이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조직적으로 자기들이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게끔 딱 그 회장은 지침만 내려줘. 야, KBS 조져. 그러면 아, 지회장 지부장들 알아서 말이야. 야, 그 저 국회 말이야. 그거 하면 그것도 직접 조직은 아니, 직접 이야기한 거 아니야. 뭐 부회장이나 말이지 사무총장이나 말이야 국장 시켜가지고 야, 그 저 지부장들 이번에 임원회의나 딱 하면 국장회나 부국장 회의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나 물어봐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자. 결정 나면은 그 다음에는 회장이 승인하고 나면 밑에서 총장이나 말이야 국장들이나 부회장이 이렇게 움직여야지. 무슨 말이야 회장이 말 직접 나서가지고 어떻게 일 다 합니까? 서울, 부산, 대구, 대전 다 돌아 무슨 콜라텍 다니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권위를 일단 회장 권위를 세워줘야 돼. 지회장, 지부장, 국장들이 회장의 권위를 딱 세워줘가지고 회장 하면 말이죠. 신비한 존재가 돼야 되는데, 아, 뭐 회장이 말이야 뭐 앞장서 가지고 나가서 막 이러고 막 이러면은, 아, 저기는 막 회장밖에 없네. <laughs> 우스운 조직이 된다고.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 저 국장님들이나 지부장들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뜻에서 제가 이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제 우리가 설이고, 아니, 추석 때이기 때문에 이제 좀 한가하고 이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그 13일 날, 알기로는 그 지부장들 뭐 회의 이사회 같은 건 아니고 그냥 미팅을 한번 할 것 같은데, 미팅에 갔을 때 그런 때 말이죠. 서로 간에 이런 거를 역할 분담도 하고 업무 분담도 앞으로 우리가 뭐 하자 이런 걸 좀 해가지고, 좀 뭐 저기 뭐야, 저 월남에 말이지 뭐 한 뭐 3박 5일 이렇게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월남 가고 없는 동안에도 조직은 움직여야 되거든. 그 안에도 뭐 회장단이 말이야, 그 좀 그 월남에 간다 그러더라도 그 빈 사이에 지부장이나 지회장들, 지부장들도 같이 간다 하면은 그 지회장들, 사무총장 이런 사람들이 말이야 계속 움직여줘야 돼. 아, 뭐 회장 없으면은 다 안 움직이고 회장이 있어야 움직인다 이러면 그건 조직이 아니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주 조직적으로 좀 그 체계적으로 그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것이 좀 안타까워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지금 이번에 그 KBS 사태로 인해서 월남전 참전자회가 지금 아주 뜨거운 감자로 급부상하고 있단 말이야. 이런 때 계속해서 이거를 시키자 부채질을 해가지고 불이 났을 때 말이야 계속 부채질을 해줘야지. 그래도 물을 뿌리고 식혀버리면은 열이 식어버려요. 식어버리면은 다시 그 열을 용광로에 불을 붙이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속적으로 계속 움직여줘, 계속 이 행사가 진행이 돼야 돼. 했다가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추석 때문에 약간 열이 식는데 추석이 지나면은 지부장, 지회장들이 돌아가면서 뭐 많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한 20, 30명, 한 50명, 100명만 이렇게 100명씩 한 2, 3개 지부씩 지회씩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돌아가면서 말이지, KBS도 가고 말이야, 저 국회 앞에도 가고 말이지, 저 용산도 가고 말이야, 보훈처 앞에도 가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고 나면은 월참 회장은 그럼 뭐 하냐, 뭐 보훈처장하고 또는 뭐 이렇게 어디 저기 국방부하고 말이야, 또는 저 그 상인 공장에 말이지 고엽제 말이야 이렇게 무공수훈에 이런 단체장들하고 어떤 작전 계획도 세우고 말이야 앞으로 협조도 하고 말이지 또 국회에 가서 국회의원들 말이야 이런 것들도 전부 그 전투수당 관계 법률 관계 이런 거 작업하고 이래야지. 아, 회장이 말이 나가서 이거 하고 앉았으면 한 번은 좋아. 그러나 계속해서 그러면 안 돼. 그거는 이제는 회장은 나서면 안 돼. 지회장들 지부장들이 나서서 다 계속 끊임없이 쉬지 않고 매일같이 해줘야 돼. 앞으로 이제 추석 끝나고 나면은 말이죠. 12월 2일 날 그 국회 예산안이 심의가 끝나는데 그때까지는 한 70일밖에 안 남아요. 그동안에는 하루도 쉬지 않고 최소한 이틀 건너서라도 일주일에 한 3번이라도 말이죠. 우리가 움직여줘야 돼. 국회도 움직여야 되고 KBS도 움직여야 돼. KBS도 양 손본 거니까 이 KBS 끝까지 이거를 물고 늘어져야 돼. 그래서 고소도 하고 고발도 하고 말이야. 민사소송, 민사상, 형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하고 말이야. 이런 것도 말이지. 지부장들이 누가 맡고 해줘야 돼. 저기, 뭐 예를 들어서 뭐, 대구 안양정 지부장이 말이야. 그 잘한다 그러면 좀 지원 올라와가 법적인 지원을 해준다든지 말이야. 이런 서로 전국의 지부장들이 말이야. 좀 나와서 올라와서 해줘야 돼. 그리고 뭐 부산 지부장은 예를 들면 뭐 월남공원 뭐 부산항 만든다든지 이런 데 치중한다든지 이런 그 여러 가지 지부장들이 말이죠. 하나씩 그 맡아야 돼, 임무를. 맡아가지고 서로 책임지고 해줘야지. 이 뭐 회장이 말이야 나서가지고 말이야. 그게 뭡니까? 지금 정말 그 제가 많이 안타까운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뭐 이런 말을 제가 하면 안 되죠. 알아서 해야지. 이런 말을 제가 하는 걸 듣고 한다 그러면 그건 좀 어폐가 있는 거죠. 뭐 알아서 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냥 혹시나 안 하실까봐 참고적으로 잊어버릴까봐 저는 챙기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우리가 뭐 그 전우들 중에 뭐 미 대사관에 가야 된다. 뭐 가서 뭐 미 대사관에서 말이지 무슨 뭐 브라운 각서를 뭐 원본을 뭐 어떻게 받아야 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도 말이에요. 저는 그 좀 일머리란 게 일의 순서가 있어. 순서가. 이 그 유사단체가 가가지고 달라 한다 해도 절대 안 줍니다. 공급단체가 달라 해도 줄까 말까인데, 유사단체 가가지고 뭐 그 앞에 가서 말이야 소리 지르고 한다고 해서 주는 것도 아니고, 일을 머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진상규명법이 통과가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아니 대사관에서도 협조하게 돼 있고 미국에서도 협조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이제 합법적으로 말이야, 그 정식적으로 정상적으로 그 공보단체나 보훈처나 국방부에서 정상적으로 그걸 제시 요청을 해야지, 무슨 사법 뭐 유사단체에 가가지고 말이야 뭐 내 나라 내 나라, 이건 저는 이게 안 맞다고 생각해. 그런 것도 순서가 있고, 그걸 하려 그러면 일단 진상규명법이 통과가 난 뒤에 그 법에 근거가 있어야 그 사람들이 줘요. 미국 사람들이 말이야 아무 근거 없이 달란다고 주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국회에서 법이 무슨 법이 통과가 돼가지고 이걸 줘야 되는구나 하면 그 근거를 내놓고 딱 공문을 보내서 이 근거, 우리가 이런 법의 근거에서 진상규명법이 통과가 됐으니까 그걸 내놓으시오. 이러면 내놓게 돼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없이 말해 가서 뭐 그냥 내놔라, 네가 내놔라, 내가 내놔라 말이야. 뭐 그런다고 해서 절대 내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말이야, 그 허스름하게 말이야. 뭐 그냥 뭐 그 규정도 법도 없이 그렇게 미국 사람 딱 법에 의해서, 한국 사람들도 물론 정부도 말이야 법에 의해서 정해놓은 그 규정에 의해서 움직이지만은 미국 사람들 특히 미국 대사관 같은 데서 말이죠. 아무나 달란다고 주지 않아요. 그 절대. 그 쓸데없는 짓이에요. 괜히 집중해야 되는데 자꾸 분산시키고 말이죠. 우리가 국회에 가야 될 텐데 뭐 국회는 안 가고 미 대사관 앞에 간다. 이런 거는 말이야 사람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 전우들한테 말이에요. 도리어 혼선을 일으키는 거야. 그런 짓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런 거 하려고 그러면은 월참하고 협의해가지고 이거 언제 한번 합시다. 그럼 월참에서 말이에요. 그 진상규명법이 통과되면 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절차 일머리 순서가 있는 거지 말이지. 아, 성질대로만 하려고 그래요. 전우들은 말이야. 이 성질만 가지고 하려고 그러지. 뭐 법이나 절차나 말이야 순서나 이런 규정이나 이런 거는 뭐 그냥 무대포로 하려고 그래요. 그 무대포로 하면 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무대포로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 처리 못한 거예요. 어? 공법단체가 말이지 일을 안 한 거예요. 공법단체는 너 누구들 해봐라. 나는 공법단체에서 해야 되는데 지그들이 나서니까 뭐 너 하지 마라. 내가 하겠다 할 수도 없고 말이야. 한번 해봐라. 그러고 뭐 나는 뭐 돈벌이나 하자. 아, 이러다가 시간 다 가고 피해보는 건 누굽니까? 결국 우리 전우들만 피해보고 시간만 다 가는 거예요. 지금 이제 남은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70일밖에 안 남았는데 또 딴짓 하고 앉아있고 말이야. 또 회장 끄집어 내리자 말이야. 무슨 무효하자, 뭐 소송하자, 뭐 형사고발하자. 이러다 보면은 언제 일합니까? 언제? 정말 답답하네. <laughs> 아, 나 정말, 생각만 하면 답답해 죽겠어. 우리 전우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정말 좀 정신 좀 차리고, 우리가 좀, 우리 전우방송이 뭐가, 우리는 하나다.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뭐 중구난방으로 너도 나도 잘났다. 제가 2년 동안 말이지, 월참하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크게 노력을 다 해가지고 이제 하나가 되려는데 아직도 말이지, 여기저기서 말이야, 그거, 자꾸 훼방을 놓는데, 그 좀 하나가 되도록 노력하고, 하나가 된 것은 왜 하나가 됩니까? 목표에 집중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진상규명법을 통과시키고 말이야, 참전군인 보상 예우법을 통과시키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중해야 되는데, 뭐 엉뚱한 말이야, 그 진상규명법 통과도 되기 전에 미 대사관 가서 말이야, 내 나라. 그 사람들이 무슨 근거를 줍니까? 근거 없이는 절대 안 줘요. 법적인 근거를 대놓고 내놓으라 안 해도 공문만 딱 보내면 자동으로 가서 뭐 내놔라 내놔라 악쓸 필요도 없어. 괜히 말 악쓰면은 야 이거 아직도 말이야 우리 한미 우호관계를 말이지 저해하려는 걸로 오해나 하지 말이지. 이 업무 협조가 안 되는 거예요. 업무 협조란 것은 법적인 근거, 절차 이에 따라서 협조를 해야지 말이야. 그냥 악을 쓰고 말이야 가서 그렇게 하지 말고 순서대로 일을 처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이제 설 추석을 세고 나면은 아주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이하종 회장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하종 회장이 임원회의나 이사회에서 말이죠. 각 지부장들한테나 또 국장들한테도 국장 서울 예를 들어서 뭐 KBS는 서울 지부가 맡는다 그러면 서울 지부에는 말이야 뭐 조직국장이 같이 붙어라 또는 말이야 여기 국회는 말이지 경기지부장이 한다 경기지부에는 말이지 홍보국장이 지원해라 이래가지고 국장들 하나 묶어서 줘가지고 말이야 같이 유대관계 협의를 해가면서 무슨 일 있으면 국장한테 이야기, 국장이 회장한테 보고하고 말이야 부회장한테 보고하고 이렇게 해서 보고 체계를 딱 만들어 놓고 말이야 이런 조직적으로 말이지 그 하는 거 안 하는 거 하는 거 서로가 협조해 가면서 막 오늘은 할까 안 한다 한다 이것도 말이지 그 국장하고 지부장하고 서로가 이렇게 대화를 해가면서 이렇게 해야지. 지부장이 말이야 뭐 맨날 회장한테 회장이 지부장들하고 어떻게 일일이 다 통화를 합니까? 부회장이 일일이 다 어떻게 통화를 합니까? 국장 하나씩 하나씩 국장을 붙여줘요. 안양국장, 안양정 지부장한테는 말이지 뭐 총무국장을 붙여주든지, 또는 저 어느 뭐 부산 지부장한테는 말이지 뭐 사무총장을 붙여주든지 하나씩 이렇게 붙여가지고 막 조직하고 연결해서 거기서 되는 걸 진행한 상태를 말이야 회장한테 보고를 해라 말이야. 부회장한테 보고해라. 그럼 부회장이 종합해가지고 급한 거는 말이지 선후 완급에 따라서 회장한테 보고할 거는 보고하고 부회장 선에서 처리할 건 처리하고 말이야. 이렇게 일이란 것이 조직적으로 해야지 말이야. 어느 뭐 모든 일에 말이야 회장이 나서가지고 나가라 죽여라 빼려라 부수자 그게 조직입니까? 조직이 아니지 그거는. 제 혼자 해도 그 정도는 해. 조직 필요 없어 그거는. 아주 조직적으로. 그리고 저 회장이나 지부장만 해도 말이야 좀 이 권위를 살려가지고 저기 밑에 사람들 잘 받쳐줘야 돼. 지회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국장이나 부장들이 잘 받쳐줘가지고 그 회의를 미팅을 하고 막 서로 상호 잘 협조를 해가지고 말이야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아주 앞으로 70일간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해가지고 좀 잘 좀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우리 전우들한테 말이야 그 회장하고 말이지 그 저기 국회 이런 가는 사람 또 뭐 전투수당 뭐 추진위원하고 같이 간다든지 말이야 또는 그 KBS는 뭐 보훈처는 말 누구하고 간다든지 다 이게 담당이 있고 체계 조직이 있어야 돼. 준비하는 사람 다 따로따로 있어야지 말이야. 홍보 조직국장이 말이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그 조직이란 것은 그 국장들이 잘 자기 업무를 하나씩 맡아가지고, 또는 그 지부장들이 말이야 하나씩 맡아가지고 국장들하고 잘 협조를 해서 이렇게 움직여서 잘 되도록 해야 우리 조직이 말이지, 우리 전우들한테 큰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전우들한테 기쁘게 해줄 수도 있고 말이야. 이렇게 해서 그래야 우리 회장이 말이야, 우리 회장님 잘한다, 뭐 고소할 것도 안 하고 말이야. 우리 회장님은 또 회장님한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조금 잘못한다고 해서 막 자르고 말이야 징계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에? 다 적이야. 다 내 적이 되는 거야. 어? 다 적을 왜 적을 만들어? 그 한 조금 잘못한 것도 용서하고, 좀 저기 징계를 했으면 막 또 풀어줘가지고 말이야 더 좋은 자리로 좀 해주고 말이야. 또 뭐, 좀 챙겨주고 뭐 전화도 한 통 해가지고, 서로 간에 인간관계는 계속 유지해가고 말이야. 이렇게 해야지. 같이 밥이라도 먹고 말이야. 회의도 좀 참석시키고, 무슨 뭐 행사 있으면 같이 가고 말이야. 아, 이렇게 좀 챙겨줘야지 말이야. 그냥 딱 잘라버리면은 말이야, 어? 그냥 또 가서 고소하고 고발하고 말이지, 섭섭하고 욕하고 말이야, 돌아서면은 적대고 말이야. 우리 회장님도 좀 그런 걸 좀 내가 보니까 부족한 것 같은데, 우리 회장님도 좀 신경을 좀 잘 써서 우리 전우들한테 섭섭하지 않게끔, 또 여기 부국장들 그 좀 전에도 몇 번 말했지만은 좀 베풀어요. 베풀어, 포용력 베풀어 가지고 징계했던 것도 좀 다 풀고, 어? 좀 섭섭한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밥이라도 한번 먹고 말이야. 이렇게 해서 좀 잘 적을 좀 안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하는 거를 좀 우리 전우 포용력을 좀 베풀어서 우리 전우들이 기분 좋은 그런 그 조직을 서로 간에 우애하고 서로 간에 말이 서로 돕고 말이야, 이렇게 칭찬하고 기분 좋게 하하하하 웃고 말이지, 서로 그냥 기분 좋은 이런 조직을 좀 운영해 나가야 되고, 분위기가 좋아야 돼, 분위기가. 근데 분위기가 보면 조금 그 어색해. 어색하고 서로 간에 말이야 뭐 좀 눈치 보고 말이야, 내가 좀 잘 보여야겠다, 뭐 또 서로 나는 좀 뭐랄까 왕따 되는가 해서 이런 그런 그 분위기는 좋지 않은 거예요. <coughs> 서로가 같이 협력하고 같이 돕고 <coughs> 기분 좋게 같이 즐거운 조직, 아주 기분 좋은 조직, 즐거운 조직, 이런 조직으로 서로 협력하고 도와서 무슨 일을 또 마무리하고 난 뒤에 그 성과를 우리 같이 기쁨을 만끽하는 그런 조직으로 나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